강지나(이연두 분)는 서민기 김사권 분에게 여전히 그를 원한다고 고백했고, 서민기는 혼란스러워하면서도 결국 그녀를 끌어안으며 감정을 인정했다. 이후 집에 돌아온 서민기는 아내 맹공희(박하나 분)에게 외투를 건넸고, 맹공희는 코트 소매의 자국을 보고 의심했다. 서민기는 회장과 와인을 마셨다고 둘러댔지만, 맹공희는 보라색 털실을 발견하며 의혹을 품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정주리(전수경 분)는 아들 서민기의 초췌한 모습을 걱정했고, 서덕수(차광수 분)는 오히려 좋아 보인다고 했다. 정주리는 서민기가 회장과 저녁에 만났다고 했지만, 서덕수는 회장이 일찍 귀가했다고 밝혀 거짓말이 드러났다. 당황한 서민기는 급히 다른 변명을 내놓았다. 이후 그는 맹공희에게 다시 해명했지만, 맹공희는 더 이상 따지지 않겠다는 태도를 보였다. 한편 황익선 회장은 구단수(박성남 분)와 서민기를 불러 홀리 프로젝트 중단을 선언하고, 대신 서민기가 진행하는 헤르메스 프로젝트를 핵심 사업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다. 서민기는 감사 인사를 하며 구단수와 맹공희의 역할을 물었고, 황익선은 그들이 단순 직원으로 일해야 한다고 못 박았다. 황익선과 단둘이 남은 구단수는 자신의 배제 의도를 확인하려 했지만, 황익선은 그의 어머니 오드리에 대한 불신을 드러내며 냉정한 태도를 보였다. 이에 분노한 구단수는 자신만의 길을 찾겠다고 맞섰다. 회장실을 나온 그는 기대에 찬 맹공희를 마주쳤고, 실망시킬 것을 알면서도 반드시 황익선의 마음을 돌리겠다고 결심했다.